자, 우선은 선생님 이름을 쓰면은 선생님 이름 기억하는 사람 손. 박해 누가 얘기했어?
박혜성, 박해란 쌤, 박해란 쌤.
박해란?
랑.
박해랑이야. 오, 고마워. 자, 고마워. 자, 자유학기제 드라마 사회가 만들어진 배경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자, 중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가 있었대. 자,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대다수의 중학교 학생들이 나는 꿈이 없다고. 그래서 그 배경으로 자유학기제 드라마와 사회의 과목을 통해서 드라마 기법을 통해서 자, 우리 친구들이 사람과 사람이 소통하는 법을 알게 되고요. 그리고 또 거기서 일어나는 갈등을 해소하는 법을 드라마 기법을 통해서 알고, 오늘은 드라마의 장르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유인물에는 6개가 나왔지, 그치? 자, 연극에 대해서 읽어볼 사람. 오케이! 자, 이름이 최유정이. 유정이 지난 시간에 엄청 열심히 했는데, 자, 일어나서 자, 시작!
예술 활동으로서의 모든 드라마는 연극에 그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연극은 제한된 시간과 공간 안에서 이야기를 압축적으로 표현해 내야 한다는 제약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연극의 본질적인 특성을 만듭니다.
오, 목소리 또박또박 크게 하면서 너무 잘 읽었어. 자, 연극은 관객과 배우가 서로 바로 앞에서, 관객은 바로 앞에서 배우들이 숨 쉬고 땀 흘리는 것까지 다 이렇게 보게 돼. 또 연극은 관객과 실시간으로 만난다는 것에 있어서 TV와 TV 드라마와 영화 장르랑 좀 다른 구분이 있어요. 그쵸? 선생님이 영상을 보여줄게요.
To be or not to be?
자, 연극이야.
That is the question. Whether 'tis nobler in the mind to suffer the slings and arrows of outrageous fortune, or to take arms against a sea of troubles and to sleep.
No more. Am I asleep to say we end?
여기까지. 영상으로 봤지만 실질적으로는 실시간으로 바로 배우랑 관계 같이 하는 게 더 와닿겠지. 근데 이 촬영된 연극을 보면서 뭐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이야기 한번 해볼까? 누가 한번 얘기해볼까? 누가 한번 얘기해볼까? 그냥 느낌. 자유롭게 정답이 없으니까.
어둡다.
어? 뭐라고?
어둡다.
어둡다. 또 멋있었어요. 자, 이렇게 연극을 봤는데, 자, 두 번째 비교를 바로바로 비교할 수 있게 영화를 대해서 바로 넘어갈게요. 자, 우리 친구가 한번 읽어볼까? 자, 시작.
영화는 연극에서 시작되었지만 사용하는 매체와 기술의 차이점 때문에 연극과는 다른 방식으로 발전되었습니다. 우선 연극과는 다르게 영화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습니다. 또한 대량 복제를 통해 동시에 여러 곳에서 상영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영화는 산업으로서 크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연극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앞에서 배우들이 하는 거를 땀나고 뭐 이렇게 막 표정이랑 막 웃는 거 뭐 다 실제로 볼 수 있지만 영화 같은 경우에는 어딜 가나, 자, 영상이 아닌 어딜 가나 똑같은 그 예술적인 감동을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우리 그 다음에 TV 드라마로 넘어가 보자, 얘들아.
드라마라는 말을 들으면 아마도 가장 먼저 TV 드라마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만큼 TV 드라마는 현대의 대표적인 드라마 장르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TV 드라마는 주로 연속극의 형태로 방영되기 때문에 영화에 비해 긴 시간적 배경을 가진 이야기를 다룰 수 있습니다. 또한 TV 드라마는 많은 수의 시청자들에게 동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매체이기 때문에 TV 드라마의 제작자는 스스로 사회적 책임에 대하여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치, 너무 잘 읽었어. 우리 친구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씩씩하게 고마워. 자, TV 드라마가 주는 엄청난 그런 영향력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TV에서 배우가 어떤 옷을 입었다, 혹은 어떠한 머리핀을 했다 하면은 우리 순간 어떻게 되니?
사고 싶어요.
그렇지. 자, TV에서 자, 유명한 배우들이나 이렇게 TV 드라마를 통해서 하는 게 어때? 엄청난 파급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마지막에 봐봐. 제작자는 스스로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면서 그런 TV 드라마를 만들어야 된다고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오페라. 자, 드라마의 장르에 대해서 그 다음에 오페라를 얘기를 하자면, 자, 민식이 일어나 볼까? 자, 목소리 크게 시작!
오페라는 음악을 중심으로 한 종합 무대 예술의 일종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음악극을 오페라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페라가 되려면 다음의 두 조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첫 번째, 16세기 말 이탈리아 음악극의 양식을 따른 것이어야 하며, 두 번째, 모든 대사가 노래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오페라는 종합예술의 총체라고 불릴 정도로 무대 예술의 극치를 보여주는 장르이기도 합니다.
오, 잘했어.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는 오페라 마술피리 중에서 밤의 여왕, 자, 아리아를 감상할 거야. 자, 이거 보고서, 오페라를 보고서 느낌이 어떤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까? 어? 뭐라고? 소름 돋았지? 그치? 그리고 뮤지컬에 대해서 넘어가자면, 자, 뮤지컬 한번 읽어볼 사람 누가, 또 읽어볼까? 유정이? 시작!
뮤지컬 역시 오페라와 같은 음악극으로서 오페라, 오페레타 등이 현대적인 형태로 발전한 것입니다. 뮤지컬은 오페라와 달리 정해진 형식이 없으며 훨씬 대중적인 장르입니다.
뮤지컬 같은 경우는 화려한 춤, 그리고 또 대중적인 노래를 통해서 오페라보다는 훨씬 사람들이 좀 이렇게 대중적으로 알려지고 되게 더 많이 오페라보다는 더 좋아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자, 이번에는 뮤지컬에 대해서 자, 어떤지 영상을 통해서 오페라랑 한번 비교 좀 해보자. 자, 뮤지컬 캐츠예요. 뮤지컬 캐츠를 봤는데 오페라랑 다른 점이 뭐라고 생각하니?
표현이 자유로워요.
표현이 자유로워. 또
무슨 고양이처럼.
옷을 고양이처럼 <laughs> 입었어. 그치? 분장이랑 의상 이런 게 화려하지. 자, 알겠어. 자, 마지막으로 전자게임 누가 한번 읽어볼까? 자, 우리 친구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일어나서 시작!
훌륭한 전자게임은 예외 없이 탄탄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세계관이란 게임의 배경이 되는 드라마를 말합니다. 게임 드라마는 주어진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감상자와 작품이 상호소통하여 진행되는 인터랙티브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참여하는 드라마, 그치? 프로그램으로 나와 같이 소통하면서 요게 틀리다는 거야. 요게 전자게임까지 들어가서 이게 드라마의 장르에 속해서 요렇게 넣었는데, 자, 우리 요거 한번 봐볼까? 마지막으로.
어떤 거 같아? 하고 싶어. 또! 또 멋있어? 무조건 멋있어 아니야? <laughs> 자, 알겠어요. 요 차이점, 6가지의 차이점을 우리 친구들이 머릿속으로 정리한 다음에 발표할 거예요. 자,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짧은 시간 동안 3명만 발표 받아서 평가 점수 선생님이 팍팍 줄 거야. 자, 우리 친구 한번 지금까지 고생했으니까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까? 너의 생각? 연극이랑 영화의 차이는 뭐니?
어, 연극은 사람이 나오는데
직접 내가 보는 거고, 또 영화는?
영상이에요.
영화는 영상이다. 알았어. 박수 한번 주세요. 잘했어. 우리 친구 한번 해보자. 나와봐.
전자게임은 자신이 이렇게
전자게임은 직접
할 수 있는데, 직접 할 수 있는데 영화나 TV 드라마 같은 거는 볼 수밖에 없어요.
보는 거야. 보면서 감상하는 거야?
예.
잘했어. 인사하고 박수 주세요. 잘했어. 자, 지금부터는 거기에 역할이 6명이 나와요. 그래서 팀별로 6명씩 묶여서 할 거야. 자, 6명씩 팀 만들어주세요. 자, 역할을 맡아서 하는데 보고 하는 거야. 근데 목소리 크게 크게 하세요. 알겠지? 자, 우선은 연기하고 그 상황에 맞게 알맞게 연기하는 거야. 표정이랑. 알았지? 목소리 어떻게 해야 돼? 목소리 크게. 알았지? 오케이. 자, 연습하고. 첫 번째 팀을 하자. 나오세요. 자, 조용. 조용. 자, 차려. 자, 인사. 박수 주세요.
무승부.
이거 먹어라!
뜯어 말려라. 흥분했다. 아니, 다시 덤벼라.
아이쿠, 왕비전하를 돌봐주십시오. 중지.
두 분 다 피를 흘리시다니 어떠십니까, 전하?
웃지 마.
어때요, 레이디즈경?
목소리 더 크게 해. 자, 일어나세요. 관객한테 전달도 하나도 안 되고 지금 관객들한테 등도 다 보이고 있어. 얼굴 보이지도 않아. 자, 다시 할 거야. 정확하게 해. 자, 그 다음 두 번째 팀 나오세요. 자, 차려. 자, 인사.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시작.
시작된다.
무승부!
이건 먹어라!
뜯어 말려라! 흥분했다!
아니, 다시 덤벼라!
그렇지!
아이고 왕비, 전하를 돌봐주시오. 중지! 두 분 다 피를 흘리시다니 어떠십니까, 전하?
여기 있습니다, 햄릿 전하. 전하도 목숨을 잃습니다. 어떤 해독제도 고칠 수 없습니다. 단시간도 목숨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목 안의 독은 전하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검 끝은 날카롭고 독이 묻어있습니다. 이 비열한 음모가 제게로 돌아왔습니다. 보십시오. 여기 쓰러진 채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합니다. 모후께서도 독약을 마신 겁니다. 더 이상 말할 수 없어요. 저왕이 저지른 것입니다. 나도 너의 뒤를 따르겠다. 호레이쇼, 나도 끝났어. 가이우스는 왕비마마, 잘 가세요. 너희들은 이 천변에 파랗게 질려 떨고 있으나 연극 속의 무언배우나 관객에 불과하다. 시간만 좀 더 있다면 잔인한 죽음의 사자가 어김없이 잡아가니. 오, 말을 더하고 싶다만 도리가 없지. 호레이쇼, 난 죽는다. 너는 살아남아 사실대로 나와 나의 처지를 궁금한 사람들에게 바르게 전해다오.
그럴 순 없습니다. 전 덴마크인이고자.
자, 등 돌려. 관객한테 등 보이지 말고.
로마인이고자 합니다. 아직 독약이 남아있습니다.
자꾸 등 돌리지 말고 앞에 봐.
너는 대장비니 그 잔을 이리 다오. 자, 놓아. 제발 이리 다오. 오, 호레이쇼, 이대로 전말을 밝히지 않고 놔둔다면 내 사후에 오명이 남을 것이다. 진정으로 날 아껴준다면 잠시 하늘에 오른 생국을 이 욕된 세상에서 괴로움을 참고 살아내 내 사연을 전해주게.
조용해. 자, 우선 잘했어. 자, 앞에 일렬로 서세요. 일렬로 서세요. 자, 우리 친구들 어땠는지 자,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자.
잘했다.
잘했다. 또? 어? 목소리 또박또박했대. 또?
거창했어요.
어? 잘했어? 어. 안 좋은 거는? 자, 어떤 점이 좀 보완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니?
창피한 거.
창피한 거? 아, 애들이 부끄러워했어? 어, 그런 게 보였대. 부끄러워하고 이런 게. 자, 잘했어. 차렷. 자, 인사. 박수 주세요. 자, 세 번째 팀. 자, 이제 떠들지 마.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아까 적극적으로 열심히 해줬는데 한번 볼게. 자, 인사. 박수 주세요. 시작!
3회전이 시작된다. 무승부. 이건 먹어라. 이거 말려라. 흥분했다.
아니, 다시 덤벼라.
아이고 왕비, 전화를.
아유, 왕비, 왕비, 왕비 감정 넣어서 시작!
아이고 왕비, 전하를 돌봐주시오. 중지.
아, 아니다. 쳤을.
손 내려. 얼굴 보이게. 손 내려.
사랑하는 헨리.
오, 좋아.
쳤을.
오, 잘한다.
난 독살되는 거다.
와, 진짜 잘했어.
이 저주받은 덴마크와 이 독을 마셔라.
자, 얼굴 보여야 돼. 얼굴 보여야 돼. 이렇게 해서, 자, 얼굴 보여야 돼. 그렇지?
이 독을 마셔라. 너의 진주가 여기 들어있지. 내 어머니를 따르거라.
웃으면 안 돼.
창업자들입니다. 자기가 만든 독약입니다. 우리 서로 용서하십시다.
웃으면 안 돼.
나도 끝났어. 아육슨 왕비마마 잘 가세요. 너희들은 이 참변에 파랗게 질려 떨고 있으나 연극 속의 무언 배우나 관객에 불과하다. 시간만 좀 더 있다면 잔인한 죽음의 사자가 어김없이 잡아가니. 오, 말을 더 하고 싶다만 도리 없지. 호레이쇼, 난 죽는다. 넌 살아남아 사실대로 나와 나의
얘 보면서 해. 얘 보면서.
처지를 궁금한 사람들에게 바르게 전해다오. 너는 대장 부인이 그자를 이리다오. 자, 놓아, 제발 이리다오.
자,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세 번째 팀이 지금 이거 발표를 했는데 어땠니?
네? 잘했어.
헉, 잘했어? 왕비 잘했어. 이쪽 팀 어때 보여? 잘했어. 그래, 우리 친구 너무 잘했는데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 진짜 너무 좋았어. 진짜. 알겠지? 아까 발표도 잘하고 너무 좋아. 자, 너 이름이 뭐니?
신희헌이요.
크게.
신희헌이요.
신기현, 희현, 맞다.
희헌이요.
희현이. 알겠어. 차려. 인사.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자, 네 번째 팀 나오세요. 네 번째. 아, 인사, 인사. 박수 주세요. 시작!
3회전이 시작된다.
이것 먹어라. 뜯어 말려라. 흥분했다.
아니, 다시 덤벼라.
아이고, 왕비 전하를 돌봐주시오 중지. 두 분 다 피를 흘리시다니 어떠십니까, 전하? 으아우. 어때요, 레어티즈요?
자, 오케이. 여기 지금 무난하게 갔지만 감정이 없고 목소리 크지도 않고 등 여기 돌려가지고 답답하고 지금 이러면 안 돼. 어? 알겠지? 자, 여기 일렬로 쓰세요. 자, 우리 친구들 목소리 크게 하고 오늘 자, 수업했지만 나머지 앞으로의 발표 시간에는 더 크게 크게 해야 돼. 알겠니? 네. 차려. 자, 인사. 박수 주세요. 자, 마지막 나오세요. 자, 인사. 박수 쳐주세요. 자.
오늘 내가 배반할 때 주어져 사진.
왕비는 어떠시오?
피를 보고 믿으라.
더 크게 하세요, 목소리. 문 닫아.
우호하라. 문을 잠궈라. 모후원이야. 범인을 찾아라.
여기 있습니다, 해설사. 저와도 목숨을 잃습니다. 어떤 해독제도 고칠 수 없습니다. 단시간도 목숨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모반의 조구는 전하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눈끝이 날카롭고 독이 묻어있습니다. 이 비열한 음모가 제게로 돌아왔습니다. 받으십시오. 여기 쓰러진 채 다시는 일어나지 못합니다. 모부께서도 짐작을 하신 겁니다. 더 이상 말할 수 없어요. 저 왕이 저지른 겁니다.
오케이. 자, 알겠어요. 차렷. 우리 친구들, 자, 다음 시간에는 이런 거 더 할 거니까 열심히 하자. 알겠니? 자, 차렷, 인사, 박수 주세요. 자, 앞으로 즐겁게 열심히 하자. 알겠니? 자, 마무리할게요.